안녕. 오늘도 쌩얼입니다. 꼭 이거 유튜브를 찍고 싶은 날에는 화장을 제가 안 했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고지혈증 진단 받은 지 3주 정도 흘렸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사람이 갑자기 <laughs> 이게 사람이 갑자기 뭔가 자기가 하던 거를 하나만 끊어도, 예를 들어서 금연을 한다 해요. 그러면 금연 그거 하나만 해도 사람이 막 미치는데, 저는 이제 술도 못 먹고 카페인도 줄여야 되고, 그리고 맛있는 것들, 그러니까 몸에 안 좋은 것들 다 끊어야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다 끊고, 그리고 제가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그 우울증 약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다, 그래서 끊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복용을 안 했어요. 한 3주 동안. 그러니까 역시 사람이 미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사소한 일에도 막 화를 많이 내고, 그러고 이제 뭐 남자친구도 옆에서 저를 도와주려고 제가 뭘 먹으려고 할 때 그때마다 아 이건 안 돼, 아 저건 너무 뭐 기름이 많잖아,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또 너무 짜증나서 막 울어버리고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폭풍 같은 3주를 보냈고, 또 이제 저도 나름대로 기분이 좋아지려고 활동을 했어요. 뭐 머리를 염색한다든지, 뭔가 춤을 춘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네일을 바꾼다든지. 근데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이 네일을 바꾸다가 쏙오프를 함부로 셀프로 이제 드릴을 하다가 손톱을 다 망가뜨려 버렸거든요. 그래서 네일을 거의 <laughs> 몇 주 동안은 할 수가 없는 그런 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네일에 대한 흥미도 다 좀 죽고, 그리고 이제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공허함이 있었던 거죠. 계속. 그렇지만 뭐 일을 쉴 순 없으니까 계속 다 참고 참고 일을 하고 또 참고 일하고 참고 일하고 하다 보니까 저번 주 금요일에 이게 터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은 진짜 사소했어요. 제가 저번 주에 그 서류 일도 많았고, 그리고 이제 교수님한테 아 연구 너무 하기 싫다, 저 연구가 제일 하기 싫은데요? 막 이러면서 어찌 보면 되게 싸가지 없게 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쓰여서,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말로는 그렇게 했지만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좀 애써서 연구 실험 일정을 좀 빡빡하게 잡고, 그래서 막 늦게 야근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제 상태로는, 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 쉽게 소화했을 일을 지금 제 상태로는 소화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된 거죠. 그래가지고 좀 금요일에 뭔가 해야 할 일이 있었는데 교수님이 갑자기 무슨 세미나를 참석해라 라고 하셔서 그 해야 할 일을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인 거예요. 근데 또 제가 J여가지고 이게 J가 계획을 <laughs> 잘 짜서 J가 아니라 자기 모든 게 다 자기 통제권 안에 있어야만 이제 마음이 편안한 그런 타입이어서 계획을 짜는 거고, 그 계획이 틀어지면 화가 나는 거고, 그냥 그 상황이 내 통제권 안에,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갑자기 내가 모르는 범위에서 툭 이게 일어나면 스트레스가 엄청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게 남들보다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 예사치 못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제가 그리고 안 그래도 약도 안 먹고 있고 뭐 많이 참고 막 그런 피폐한 상태에서 그런 일들을 갑자기 확 겪으니까 공황 발작이 학교에서 갑자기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근데 공황이 온 모습을 친한 친구한테도 안 보여주고 남자친구 정도한테밖에 안 보여줬단 말이에요. 왜냐면 너무 추해요. 그 모습이. 막 계속 울어. 눈물이 계속 나고 숨도 막 껄떡껄떡 쉬고 막 그랬는데 이제 화장실에서 혼자 좀 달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아 그냥 나와야겠다, 집에 가야겠다 하고 막 싸는데 제 동료가 옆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그 모습을 보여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무슨 이슈가 있었냐. 근데 없죠. 뭐 그냥 제 문제죠. 그래서 그냥 내 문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냥 교수님하고 좀 얘기 좀 잘 해달라 하고 걔한테 이제 모든 걸 다 맡기고 그냥 무작정 집에 와서 자려고 했는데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왜냐면 오전에 커피를 한 잔 마셨기 때문에. 그래서 멜라토닌을 먹었어요. 근데 그게 수면 그 조절제인데 그거를 이제 먹으면 안 되잖아요. 먹으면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건데 저는 이제 낮에 그걸 먹었으니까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 진짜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막 잠을 엄청 설치다가 잤다 깼다 잤다 깼다 자는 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수면을 계속 하다가 이제 남자친구가 저를 구하러 왔죠. 그래서 겨우 일어나서 밥 먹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주말에 뭐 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누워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친구가 계속 나가자고 나가자고 해서 한번 나가기도 했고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다음 주에 그 재검을 받으러 갈 예정이고요. 일단 그 이번 일로 인해서 깨달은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저는 아직 건강하지 않다. 신적으로도 그렇고 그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아직 나는 건강하지가 않다라는 걸 이제 알았고, 그래서 상담을 좀 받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세종시에서 그 정신건강복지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제가 지금 세종에 거주하고 있는데 그게 서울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세종에도 그게 있어서 오늘 아침에 접수를 했고 상담사 선생님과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을 조금씩 해가면서 극복할 예정입니다. 살도 조금 빠진 것 같진 않겠지만 조금 빠졌어요. 근데 이제 이게 옛날 같았으면은 이렇게 3주 동안 밥을 먹으면 적어도 5, 6kg는 빠졌었을 건데 저는 한 3kg밖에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렵다. 쉽지 않은 지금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인과의 연락도 최소화하고 오늘도 사실 출근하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차피 병원도 갔어야 됐고 그래서 출근을 못했어요. 내일은 해야죠. 그래서 브이로그 영상 같은 것도 이것저것 찍어놨는데 아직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그냥 이게 한번 의지가 꺾이니까 다시 뭔가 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살긴 살아야죠. 저는 고양이들도 있고 남자친구도 있고 또 엄마 아빠도 있고 또 형제들도 있으니까 살아야죠. 친구들도 있고요. 그쵸. 아무튼 이런 걸 지금 이제 중간 점검 같은 거를 재검까지 그 관리를 내가 얼마나 했냐 이런 걸 했을 때 어느 정도 저번 주까지는 잘 버티고 있다가 어느 순간 무너져서 솔직히 주말에는 제가 먹고 싶은 치팅데이를 가졌습니다. 그냥 먹고 싶은 걸 다 먹었어요. 대신에 양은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다시 조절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걸로. 다음 영상은 아마 브이로그 편집이 일찍 되면은 브이로그 올리고 아니면은 재검 받고 바로 영상을 찍을 테니 다음에 만나요.